오늘은 누가복음 16장 19절부터 31절 말씀 갖고 세 종류의 사람, 몇 사람? 세 종류의 사람이라는 제목 갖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기서 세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 첫 번째는 부자. 첫 번째는 부자. 두 번째는 나사로. 나사로는 예수님이 죽었던 그때 그 나사로가 아니라 이건 별개 나사로입니다. 나사로. 두 번째는 나사로. 세 번째는 다섯 형제가 있습니다. 세 사람, 어떻게 보면 세 종류의 사람. 이 세 종류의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들 줄 믿습니다. 첫 번째는 부자입니다. 이 한 부자가 오늘 19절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한 부자가 있어. 아, 부자가 있다는데 그 부자가 어느 정도 부자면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자색옷, 여기서 자색옷을 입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부자는, 이 한 부자라는 것은 예수님을 모르는 자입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자고 예수님 밖에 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니, 그래서 다시 말해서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다 살아간다는 것을 예표로 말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그러니까 날마다니까 하루도 빠짐없이 호화롭게 즐기게 되는 것은 좋은 거, 이 세상에 좋은 건 다 누리고 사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물질 갖고 근심 걱정이 없는 사람이요. 그러니까 물질 갖고 근심 걱정이 없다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않는 모습이죠. 왜? 날마다 날마다 호화롭게 산다는 거, 즐겁게 산다는 것은 넘쳐나게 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가 어떤 문제, 물질적인 어떤 힘든 환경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물질적인 어려운 환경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 주님 앞에 나와서 이 한 부자는 기도할 필요가 없는 사람이에요. 왜? 늘 호화롭게 살아가는 그 모습 속에 주님 밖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난 주님 없어도 잘 먹고, 난 주님이 없어도 잘 입고, 나는 주님 없어도 이 세상 살아가는데 누구보다 못지않게 살아가는 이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그러니까 이 사람은 호화롭게 살고 있는 것을 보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주님의 밖의 사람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됐냐? 나중에 죽는 결과가 나타나고 죽고 난 이후에 문제가 생겼다는 것이죠. 그런데 나사로를 이름한 거지가 헌데투성이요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버려졌다는 것은 이 나사로라는 사람은 그 주인 앞에 버려졌기 때문에 고통 중에 사는 거예요. 이 세상에 살아가는 과정 속에 많은 고통이 있다는 것이죠. 어려움이 있다는 것이죠. 예? 근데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진 것으로 배불리하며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대를 핥더라. 근데 이렇게 고통, 이 세상에 살아갈 때 고통 속에서 살고 있었고, 이 세상 속에 살아가는 동안 어려움에 살고 있었고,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힘든 여정에 살고 있었지만 이 나사로는 항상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었습니다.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항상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죽고 난 이후에 그에게 어떤 현상이 일어났습니까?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 품에 들어가고, 아브라함 품에 들어갔다는 것은 바로 천국에 들어갔다는 것이죠. 또 부자도 장사되어, 결론적으로 부자도 죽었다. 부자나 가난한 자나 때가 되면 언젠가 죽음이 찾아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은 100년도 못 사는 이 세상 아닙니까? 100년도 못 사는 이 세상에서 서로가 막 헐뜯고 서로가 이간질하고 서로가 잘 먹고 잘 살겠다고, 우리는 나누는 삶을 살아야 되는 불구하고 그렇지 못하고 나만 잘 살고 나만 배부르 된대요. 남들은 대문 밖에서 개가 핥고 있는 그 밥그릇에 거기서 음식을 먹던 말던 나하고 아무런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 예수님 밖에 있는 사람은 반드시 죽으면 지옥에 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23절 보니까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그가 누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그냥 눈으로 멀리 봤더니 아브라함 밑에 아브라함 그의 품에 나사로를 보고 나사로를 봤다는 것이죠. 어디서 어떻게 봤습니까? 나사로를 갖다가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음부에서 고통은 지옥을 뜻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음부는 것은 어디입니까? 음부는 바로 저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죽고 난 다음에 천국과 음부의 갈림길이 있다 없다? 갈림길이 있다. 이 세상에서는 편하게 이 세상은 잘 먹고 이 세상을 잘 누리고 살았지만 이제 죽고 난 사후에는, 죽고 난 이후에 고통 중에 있다는 거예요. 어떤 고통입니까? 육신적인 고통은 이 땅에서 다 해결되고 끝났지만 우리 영혼의 고통은 영원한 고통이라는 것이죠. 예? 영적 고통. 우리가 정신적인 고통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렵습니까?
정신적인 고통만큼 괴로운 곳이 어디 있겠어요? 정신적인 고통만 영의 고통이 많은데 영의 고통을 갖다가 제가 음부의 고통 중에 음부에 얼마나 힘들었으면 음부의 고통 중에 그 다음에 24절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하하, 손가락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했어. 왜 손가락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했어? 왜 이 표현을 하냐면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하하, 이 말은 무엇입니까? 불속 속에서 괴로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여름에 무더운 날씨에 그 햇빛이 찌는 그 날씨에 바깥에서 한 시간만 서 있어 보세요. 학교 운동장에서 한 시간만 서 있어 보세요. 가만히 서 있으면 안 쓰러질 사람이 누가 있어요? 안 쓰러질 사람이. 근데 불꽃 가운데 괴로운 것은 한 시간이 아니라 영원하다는 것이 끝이 없는 괴로움이라는 것이죠. 이 불꽃 가운데 이 괴로움을 누가 하겠습니까? 우리가 가시에 찔려도, 손가락에 가시에 찔려도 이 가시에 찔린 것이 얼마나 괴롭습니까? 그래서 이 가시를 빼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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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도 않고 가시가 어디 박혀있는지 가시가 어디 박혀있는지 이 가시가 박혀도 괴로운데 우리가 생선을 먹다가 목에 가시가 걸쳐도 그 가시가 걸려갖고 목이 캑캑캑 하면서 이 고통이 얼마나 심니까? 이 고통이 우리가 임신해가지고 배가 만삭이 돼갖고 애기 나올 때 그 고통이 얼마나 심니까? 근데 애기가 나오고 난 다음에 그 고통이 이제 없어지잖아요. 근데 그 고통이 영원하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불꽃 가운데서 그 괴로움이 영원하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것만처럼 괴로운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잠시 잠깐 아픈 것에 괴로움을 간 것은 지나고 나면 그 괴로움이 끝이 있지만 이 괴로움은 끝이 없는 것이요. 왜? 저 지옥 음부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 고통을 갖다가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것을 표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20장 10절에 보면 계속적인 고통은 어떻게 합니까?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그 괴로움이 세세 동안 밤낮, 하하, 낮과 밤이 없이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괴로움이 계속 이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치아 하나 아파도 밤새도록 잠 못 자고 끙끙끙끙 앓잖아요. 치아 하나 아파도. 근데 그 고통이 계속적으로 이어진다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여러분, 살아있을 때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이 고통이 없어진다는 것이죠. 이 고통이 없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고통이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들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돌이킬 수가 없다는 것이죠. 24절을 보니까 보내어 그 손가락에 물을 찍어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 괴로워하나이다. 이 말은 어떻게 보면 아버지 아브라함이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는 것이죠. 내 손가락 끝에 나의 물을 찍어 나에게 보내달라는 것은 아브라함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를 갖다가 이렇게 해달라고. 아브라함이여, 아브라함이여. 그렇게 나사로가 같이 아브라함이 같이 있는데 나에게 이렇게 이 고통이 이렇게 있으니 이 고통 속에서 나를 제거해 주세요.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서 이 괴로운 고통을 갖다가 없애달라고 기도하는 장면이 오늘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세생도록 밤낮 고통받는 이 고통 속에서 자유함 얻고 해방받는 것은 오로지 예수님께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26절 보니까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뿐 아니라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있어 놓여 있어. 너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건너갈 수가 없고 우리에게 건너올 수가 없다. 한번 죽고 난 다음에 음부에 들어가면 그 음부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다. 빠져나올 수가 없다. 저 천국에 들어가도 음부로 다시 갈 수가 없다. 건너올 수도 없고 건너갈 수가 없다. 한번 정해지면 그것은 끝이다. 얼마나 무서운 사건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이런 환경 속에서도 예수 잘 믿고 천국으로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될 줄 믿습니다. 부자가 지옥 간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색 옷을 입고 고운 옷을 사치스러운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내가 그것을 갖고 나누면서 살아야 됨을 불구하고 거지 나사로에게 베풀면서 살아야 됨을 불구하고 상에서 나온 그 부스러기를 먹고 살게끔 내버려뒀던 것이 부자가 잘못된 것이죠.
응? 좀 도우면서 나누면서 살아에도 불구하고 나만 호의호식하면서 좋은 것을 입고 또 자색 옷을 입고 내 방법대로 내 뜻대로 마음대로 살았던 것이 이 부자가 회개하지 못한 것이죠. 또 날마다 호의호식 같은 것은 세상에 취해서 살았다는 것이죠. 어떻게 됐습니까? 날마다 호의호식했다고 했습니다. 하루도 아니고 날마다 잘 먹고 잘 입고 날마다 잘 입고 잘 먹던 걸 사람들이 돈이 많으면 어떡합니까? 얼마 전에도 큰 마트가 갔다가 오는데 보니까 우리 마트 가서 뭘 사가지고 오냐면 음식이나 사갖고 오고, 음식이나 사갖고 오고, 또 필요한 세제나 사갖고 오고, 또 필요한 뭐 휴지나 사갖고 오는 것이 마트장을 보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 보니까 맥주를 갖다가 몇 박스씩 사가지고 가고, 어떤 사람은 술을 갖다가 이렇게 큰 술을 갖다가 양주를 갖다가 그 양주가 이렇게 커갖고 이렇게 큰 술은 얼마나 가는지, 예? 뭐 제일로 붙은 어떤 술 한 병은 뭐 30만 원, 40만 원, 어떤 술은 몇십만 원씩 하는데 그 술을 갖다가 사갖고 오지. 아마 그 사람들은 그 술을, 어떤 사람은 소주를 괴짝으로 사가는 사람이 있고, 날마다 그들은 먹고 마시고 즐겁게 보내는 것이 호의호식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좋은 것은 다 입고 다닌 것이 호의호식하는 것이 아닙니까? 이런 것이 세상에 취한 모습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취한 모습 보세요. 시간만 되면 골프 치러 다니고, 골프 치는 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주일 예배는 드리고 가야 될 거 아니겠어요? 예? 날마다 골프에 미쳐 있고, 날마다 도박에 미쳐 있고, 날마다 알코올에 미쳐 있고, 이런 것이 어떤 게 재미로 하는 것이 아니라 취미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빠지면 날마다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그래요. 내 남편이 당구장을 하는데 당구장에서 산다고 그래요. 아니, 당구장에서 살면 생활은 어떡합니까? 생활은 당구장에서 내기 당구를 해서 그 돈 갖고 생활을 조금씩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내가 돈을 벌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내가 하루하루 돈을 벌어서 먹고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 사람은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그 당구장에서 도박하는 거예요.
저 미국의 도박장에 가면 수많은 사람들이 도박장에서 띠리링 땅 띠리링 땅 띠리링 땅 따라랑 띠리링 땅 띠리링 땅 하면서 도박장에 누르고 있어요. 돈 나올 게 기다리기 위해서 그것을 누르고 있는 것이에요. 그 사람들은 밤새도록 합니다. 남대문 시장같이 그렇게 큰 도박장이 있는데 각각 자기가 맞는 그 게임장에 앉아갖고 뚜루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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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룽, 또 가만히 또 있는 사람들은 그 소리가 시끄러우면 또 포카같이 이런 패를 갖다가 돌려갖고 한 장씩 한 장씩 한 장씩 탁 돌리고 또 한 장씩 한 장씩 한 장씩 돌리니까 뭐 동그란 것들을 다 갖다 내더라고 갖다 내더라고. 그 동그란 걸 다 안에서 이쪽이 상대방이 이겼으면 그 돈을 갖다가 얼마짜리인지 몰라요. 뭐 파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검은색도 있고 있는 것을 갖다가 코인을 두루룩 물어갖고서 탁 갖고 오더라고. 근데 그 돈이 어떤 것은 뭐 1불짜리가 있고 2불짜리 있고 3불짜리가 있고 이런 거인지 몰라요. 근데 그것이 100불짜리도 있겠죠. 근데 내가 100불짜리를 갖다 내면 그것이 돈이 큰 것인지 깨달으니까 그 이렇게 생긴 걸 100불에 사갖고 이게 100불짜리인지 1불짜리인지 감이 안 오게 내고살라 하는 거예요. 그 돈 달라고 하는 거예요. 한국의 유명한 탤런트는 아버지가 물려준 재산 500억을 갖다가 2년 동안 카지노에서 다 잃고 거지가 돼서 왔잖아요. 이런 도박에 미친 사람은 언젠가는 그 결말이 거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한국에 갖고 결론적으로 뭐하고 삽니까? 정부에서 주는 그 임대 아파트에 살고 정부에서 주는 그 돈 몇 푼 갖고 오늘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아니겠어요? 그 많던 돈 건물 하나 사서 가지고 관리만 잘했어도 평생 나사로처럼 아니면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았을 텐데 엉뚱하고 앙큼한 것을 다 잊어버려갖고 한평생을 그렇게 사는 것 아니겠어요? 이것이 날마다 호의호식한 것입니다. 또 거지 나사로에게 무관심한 채 이러면 힘이 들고 소외되고 어려운 자를 무관심한 것도 죄입니다. 내가 베풀 수 있는 형편이 안 돼서 못 베푼 건 상관없지만 내가 나눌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누지 못한 것이 죄되는 것이죠. 거지 나사로가 상에서 부스러기 떨어진 거, 줄 것이 아니라 내가 밥그릇 하나 더 퍼서 줬으면, 나눠 먹었으면, 내가 입고 있는 옷, 좋은 옷들 입었다가 그 깨끗한 옷을 사주든지 한 벌 줘서 내가 나눴으면 그 부자는 그렇게 살지 않았을 텐데, 그 부자는 자기만 잘 먹고 잘 먹고 잘 사는 무관심한 죄, 내가 돈이 많이 있다니까 하나님을 무시하고 두려움이 없이 살아간 죄, 이것 때문에 지옥 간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나사로는 어떡합니까? 우리 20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나사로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하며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 나사로는 그 부잣집에 들어가서 문 밖에서 한평생 사는 동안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땅에 떨어져 개나 먹는 그 부스러기 대꾸를 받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부자는, 나사로는 하나님의 도우심자 예수를 믿는 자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천국 낙원을 의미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즉 나사로는 예수를 믿는 자로 천국 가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예수를 믿고 천국으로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천국을 가기 위해서 오늘 이 밤에도 이렇게 예배드리는 것이고, 오늘 이 밤에도 찬양하는 것이고, 오늘 이 밤에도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천국에 관한 성경은 마태복음 11장 12절에 천국은 침노한 자가 빼앗는 것이라. 다시 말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나와 찬양하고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천국 가는 지름길이라는 것이죠. 또 우리 소외되고 외로운 자에게 나누는 삶을 사는 것이 천국으로 가는 지름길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계시록 21장에도 보니까 내가 새 땅과 새 하늘을 보니 천국은 반드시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고린도후서 12장 4절 보니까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 가서, 천국이 바로 낙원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예? 이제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이 오실 때는 반드시 지옥과 천국의 갈림길이 있다는 것이죠. 갈림길이 있다는 것이죠. 또 천국의 모습은 모든 눈물을 그 눈물에서 씻겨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고통이 없다는 것이죠. 괴로움이 없던 것이죠. 아픔이 없다는 것이죠. 그것에는 영원한 행복만 있습니다. 행복만.
고통이 없고 행복만 있는 것입니다. 찬양만 들으면서 살아가는 모든 것을 행복한 근심, 걱정, 염려, 고통이 없는 이 행복한 천국으로 입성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말합니다. 사망이 없습니다. 애통이 없습니다. 곡하는 것이 없습니다. 아픈 것이 없습니다. 나사로와 낙원은 우리가 갈 곳이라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장차 갈 곳이 나사로가 가 있는 그곳입니다. 나사로가 가고 있는 것이 바로 낙원이 되는 것이죠. 낙원. 이 세상에서 예수를 모르고 아무리 복음을 증거해도 예수를 모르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다섯 형제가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 다섯 형제는 무엇입니까? 내 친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친척이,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무엇입니까? 그들이 와서 자, 28절 보니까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내 형제가 다섯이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소서. 어떻게? 이러면 그러면 아버지여, 나는 이렇게 고통을 받고 있으니 아버지에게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께 집에 보내달라는 거예요. 왜 보내달라니까? 내 고통이 나에서 끝나고 내 다섯 형제가 있는데 그들에게 나사로를 보내서 증거하게 해달라. 무슨 증거? 이 고통받는 곳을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증거하라는 것이죠. 이야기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 형제들이 이곳에 이 고통 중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오지 않게 해달라고. 그러나 이 말을 들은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겐 모세와 선지자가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어다. 천국에 있다 제 지옥에 있던 형제가 오늘 천국에 있다고 다 이 땅에 내려서 가르쳐줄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땅에 살아있을 동안에 모세와 선지자가 있으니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 말씀을 들으라. 그렇지 아니하면 아버지 아니하며 만일 죽은 자에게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까. 이르되 모세 선지자에게 듣지 않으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고난을 받지 아니하겠느라 하였다. 이렇게 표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이 나사로처럼 천국의 소망을 들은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가족을 전도해서 이 고통 속에 있는 지옥 형벌을 받는 우리는 한 부자처럼 지옥 형벌을 받는 그 형제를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저와 여러분에게 맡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또 많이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나보다 소외되고 어려운 자를 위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천국 가는 지름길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누리고 살았던 것, 이제 내가 죽고 난 다음에는 모든 것을 다 나는 주의 일을 위해서, 주님 하는 일을 위해서 우리는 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내가 죽고 난 후에 내가 아파트가 10채면 뭐 되겠습니까? 100억을 갖고 있으면 뭐 되겠습니까? 그 100억 때문에 내가 관리를 잘 못하면 다 없애고 망가지고, 내가 또 관리를 잘못하면 나중에 형제지간에 형제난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일을 위하는, 일을 위하게 쓰고 있는 그런 곳에 보내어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서포트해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우리 주여 삼창하시면서 이제 이 부자는 저 지옥에 음부에 들어갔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두 번 다시 지옥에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나사로에 있는 그곳에 가 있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결론적으로 천국을 상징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섯 형제가 아직까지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우리 주변의 형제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서 그들이 아브라함 품으로 올 수 있도록, 아브라함 품에 올 수 있도록, 아브라함 품에 있다는 것은 천국을 상징하는 것이고 예수님이 계신 곳을 상징하는 뜻입니다. 우린 그것에 믿지 않는 형제들을 오늘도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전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시면서 우리 1분 동안 이 말씀 붙들고 우리 주여 삼창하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나사로처럼 천국을 소망해야 될 줄 믿습니다. 가족을 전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천국은 짓는 자가 빼앗습니다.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라고 계시록 21장 1절을 말한 것 마찬가지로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간 것처럼 천국의 모습은 모든 눈물이 그늘에 씻기며 다시 그 눈물이 없고 고통이 없다는 사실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세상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것의 욕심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또한 좋은 옷을 입고 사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자색 옷 입고 사는 것이 아니라, 고운 내 옷을 입고 사는 것이 아니라 결론적으로 주님 밖의 사람은 결론적으로 저 지옥을 가리킵니다. 음부는 지옥을 가리킵니다. 우리는 그 지옥불에서 아버지 오로지 영원토록 밤낮 고통받는 그 지옥에서 다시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요.